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22일 복되신 동정 마리아 모후 기념일이죠. 목요일이고 오늘 목요일의 복음 말씀은 연중 벌써 이번 주가 20주간이잖아요. 연중 20주간 목요일의 복음인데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이죠. 여러 비유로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천국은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에게 비긴다 하면서 임금은 종들을 보내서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이들을 불러오게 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오려고 하지 않았죠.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서 일렀어요. 초대받은 이들에게 내가 잔치상을 이미 차렸다. 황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준비는 마쳤으니 어서 혼인잔치에 오시오 하고 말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아랑곳하지도 않고 어떤 자는 밭으로 가고 어떤 자는 장사하러 갔고요. 또 나머지 사람들은 종들을 붙잡아 때려 죽였어요. 임금은 진노했죠. 그래서 군대를 보내서 그 살인자들을 없애고 그들의 고을을 불살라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종들에게 말했어요. 혼인잔치는 준비되었는데 초대받은 자들은 마땅하지 않구나. 그러니 고을 어귀로 가서 아무나 만나는 대로 잔치에 불러오너라. 그래서 그 종들은 거리에 나가서 악한 사람, 선한 사람 할 것 없이 만나는 대로 데리고 왔어요. 잔치방은 손님들로 가득 찼죠. 임금이 손님들을 둘러보고 들어왔다가 혼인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 하나를 보고, 친구여, 그대는 혼인 예복도 갖추지 않고 어떻게 여기 들어왔나 하고 물으니 아무 말도 못했죠. 그래서 임금 하인들에게 말했어요. 이 자의 손과 발을 묶어 바깥 어둠 속으로 내 던져버려라. 거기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사실 부르심을 받은 이들은 많지만 선택된 이들은 적다. 혼인잔치 비유인데 참 알다가도 모를 이런 내용들이 좀 있죠. 자기 왕의 아들 혼인잔치 그리고 피로연에 대한 내용들인데, 여러분들이 파티에 초대받은 적이 있죠? 파티에 초대하는 것은 존경과 우정의 표시이고 어떻게 보면 특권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교부들은 존재와 그리고 창조에 응답하듯이 이 하느님이 당신 파티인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부르셔서 지구의 또 아름다움, 또 우주는 또 물질적인 것, 정신적인 의미를 모두 함께하는 잔치를 위한 식탁과 같은 것. 세상은 잔치고 식탁이에요. 그 세상이 지금 많이 아프잖아요. 기후위기. 물질적 관점에서 볼 때 우주, 지구는요, 우리에게 생계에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 제가 여기는 태안만 해도 바닷가가 얼마나 많은 풍요로운 많은 고기들, 얼마나 풍요로운지 몰라요. 이렇게 영적으로 또 한편 볼 때 영적으로 우주는요, 계시의 첫 번째 단계죠. 창조주 하느님의 손에서 나오는 모든 것은 아름답고 신성한 은총의 상징이기 때문에 마음을 더 나은 것으로 인도한다는 것이죠. 우리 각자는 이 우주라고 하는 하느님 초대의 테이블 자리에 배정받아 있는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이 비유는 특히 수도생활과 사제생활에 더 적합한 비유가 오늘 이 비유죠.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설교하시고 강론하시고 가르치셨지만 그와 가장 가깝고 예수님으로부터 일을 정말 수행하는 임무를 받은 제자들과 함께 식탁에 더 자주 앉으셨어요. 이것은 임무이자 선물이기도 합니다. 모든 특권의 소명은 축제, 파티에 초대하는 은총이에요. 이렇게 초대했는데 초대받은 사람들은 오지 않았어요. 오늘날도 코로나 이후로 많이 줄었잖아요. 아직도 코로나 끝났는데 그 초대에 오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우리도 많이 복음을 만나면서 주님의 초대에 의무가 아니라 기쁨으로 함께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들은 왜 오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 오고 싶지 않은 이유가 어떤 걸까요? 중세부터 영성가들은요, 사람이 사제직이나 종교 직무에 대한 성서를 받아들일 의무가 있는지 그런 여부에 대해서 논의를 심각하게 해왔죠. 저도 학교에 있으면서 이 후보자가 사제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가르치기도 하고 영적 지도도 하고 또 같이 함께 생활하면서 그걸 식별하는 거죠.
제가 무슨 자격으로 그렇게 하겠나 하는 항상 마음이 있었죠. 그러나 공동식별이라고 하는 성령에 이끌려서 우리는 절을 봉헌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결혼도 마찬가지예요. 선택의 완전한 자유가 있어야 되는 거죠. 결혼도. 자유로운 선택은 필수 불가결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절할 수도 있고 또 성소를 느꼈음에도 불구하고 수도원에 들어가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는 거예요. 그 죄가 아니에요. 하지만 이 직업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이런 일상의 어떤 부르심이라고 하는 그 profession이라고 하죠. 직업. 예, 성서는 vocation이라고 하지만 같은 부분이지만 그러니까 부르는 거예요. 그 자기의 직무에. 이런 직업에서 벗어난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불행하다고 말해야 할까? 또 그 이유는 또 쉽게 이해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까 하는 물음을 던지고 싶어요. 결혼 생활에서 이 결혼과 또 이 혼인의 제한은 살과 피를 가진 사람에게서 당연히 나오는 혈율, 인륜지 대사가 아니겠습니까? 종족도 보존해야 되고 사람들이 계속 유지가 돼야 되니까요. 하느님은요, 부르실 때 동시에 창조하십니다. 창조도 인간을 위한 부르심이었어요. 하느님의 부르심은 언제나 언제나 존재하라고 하는 그런 부르심이죠. 이 소명이라고 하는 것은요, 창조 행위 자체예요. 부른다는 것은. 그것을 거부하고 또 자신을 정말 닫아버리고 또 신성한 창조를 막고 제한하는 한계를 두고자 하는 사람들은 또한 그걸로 인해서 자신의 영적 성장도 제한된다는 것을 느껴야 됩니다. 성령은요, 가능성이에요. 항상 가능성. 그리고 성령은요, 항상 이해의 중심에 있는 거예요. 이해하도록 해주고 성장하게 해주고 그리고 가능성을 항상 제시해주는 게 성령이거든요. 우월한 일을 다루기를 거부함으로써 열등한 일에 압도당하고 소명의 경험이 두 번 다시 되돌리기 어려운 개인적 특권이라는 것을 뼈저리게 깨달아야 하고 그 때문에 괴로워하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는 초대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초대를 거부했고 초대받은 사람이 적다는 거예요.
식탁의 비유는요, 그 먹으러 초대받는 거니까 황소도 잡고 다 준비됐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식탁의 비유는 우리가 매번 미사하는 성찬례, 전례에서 실현되는 거죠. 여기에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초대되어서 그 초대를 거절하고 오지 않는 것을 현실로 보고 있죠. 하지만 어떤 식으로든 의사소통을 하는 사람들조차도 그것을 거절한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성찬례, 성체성사에서 우리는 예수님, 주님의 무한하고 또 하느님의 전능하고 창조적인 은총이신 그리스도를 만난다는 거예요. 성찬례에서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바로 하느님의 무한함, 전능함, 창조의 은총 자체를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난다는 거죠. 단 한 번의 영성체만으로도 성인이 되기에 충분하다는 겁니다. 언제 말씀드렸잖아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바로 오른쪽에 있던 우도, 말 한마디 잘해서 직천당했잖아요. 어제 복음과 관련이 돼 있죠. 이렇게 하느님의 은총이 여전히 활동하지 않는다면, 또 활동한다면 장애물에 우리가 직면할 수 없어요. 하지만 하느님의 은총이 여전히 활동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장애물에 직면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인간의 의지, 그렇죠. 인간의 의지가 장애물로 드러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떤 의지? 바로 자기 중심의 이기적 의지죠. 그리스도의 만남은 그래서 변화를 시키는 겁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변화되기를 거부하는 경향이 많아요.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께서는요, 겸손의 세 가지 수준을 말합니다. 첫 번째는 성체성사를, 즉 성찬례에서 영성체를 받는 것만으로도 더 이상 심각한 죄를 짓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겸손의 첫 번째. 하지만 더 거룩해지기를 기도하면서도 생활 방식을 바꾸지 않은 사람들도 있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겸손의 두 번째 모습에서 우리가 성찰을 깊이 해봐야 되는 거죠. 하지만 첫 번째 성체, 그러니까 미사에 나와서 영성체 하는 것만으로도 죄를 짓지 않지만 또 더 거룩해지기 위해서 기도 생활을 하고 또 해야 되는데 이것이 두 번째 단계고, 오직 세 번째 유형만이 완전히 은총에, 완전한 은총에 해당된다는 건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하느님께서 하라고 부르시는 것, 성소, 소명은 무엇이든 행하는데 동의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세 번째 이 겸손의 단계를 로욜라 이냐시오 성인에 의해서 한 것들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날 특별히 그래요. 그런 부분들이 오푸스데이라고 하는 생활자치단체가 있는데 저도 뭐 한때는 좀 부정적인 측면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이 많아요. 정말 철저하게 오푸스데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라고 부르시는 건 언제든지 하는 게 오푸스데이거든요. 저도 호주에서 오푸스데이 출신 주교님도 만났고 아주 아주 열심히 하세요. 대화해보면 아주 통해 있어요. 요한 바오로 성인께서 뭐 이상한 걸 만드셨겠습니까? 아니죠. 선입견이에요. 바로 우리들이 세 번째 겸손함의 단계인 그 마음에는 은총이 장애물로 발견하지 않습니다. 이래서 안 된다, 저래서 안 된다. 따라서 성찰 내의 친교는 그 효과를 최대한 발휘하는 겁니다. 하느님이 하라고 부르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행하는데 동의하는 사람으로서 가장 완벽한 겸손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이냐시오 성인께서 말씀하신 내용이죠. 그러기 위해서 영혼돌봄 체계 있게 여러분들 잘 이렇게 도움을 받으시고 구독 성경 부탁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여러분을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